우리가 평생 수련 습관 들이기 100일차 지금 100일 도전하고 있잖아요. 이제 두 분이 중간 정도에 이제 어느 정도 진척이나 과정이 있었는지 한번 들어보고자 합니다. 동건이는 지금 눈 치료하기 하고 있죠.
네.
2부공에 눈 치료하는 거 지금 몇 일차 됐죠? 잘 기억 안 나요?
10, 네.
10 며칠, 10 몇 일차 되는 것 같아요.
네.
16일차인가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지금. 제일 처음에 했을 때랑 이제 지금이랑 할 때에 조금 달라진 점.
안경을 벗으면 하기 전에는 안경 벗고 다른 사물을 보면 흐리멍텅하게 보였는데 지금은
안경을 벗고 사물을 보면 좀 흐리멍텅하게 보였는데 지금은?
네. 네. 지금 안경 벗고 보면 그 흐리멍텅하게 보이던 게 없어졌어요.
약간 이제 흐리멍텅하다는 건 사물이 뿌옇거나 흐리다라는 거예요.
네.
근데 그게 없어진 거예요.
네.
그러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 그 횟수를 몇 번 정도 하고 있죠? 눈치료 횟수를?
10번.
10번 정도, 10회 정도.
네. 네.
네, 10회 정도. 그리고 눈 주위가 좀 이렇게 시야가 편해졌다라든지 조금 맑아졌다라든지 이런 건 좀 느낌 있어요.
맑아지긴 했어요.
맑아지긴 했어요. 이제 점점점 할수록 좀 몸에 익어간다라는 느낌은 있어요.
네.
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50일, 100일은 좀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혹시 그거 눈 치료 말고 다른 수련 병행하고 있는 거 있어요?
그냥,
좌선 수련 같은 거?
네.
소주양기법에
그, 영광법.
용광법 하구나. 기수련 꾸준히 하고 계시고.
네.
오케이. 그 다음에 우리 수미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평소에 불면증이 심해서 그죠?
네.
수면공, 잠자기공 도전하고 있고 지금 몇 일차입니까?
오늘 18일, 19일 차예요.
19일차. 불면증이 어느 정도였어요?
누우면 밤 11시, 12시에 누워도 1시간 이상씩 잠을 못 자고 한 2시간 이상씩 뒤척일 때도 많았어요.
그리고 그러게요. 그러면 그렇게 해서 눕기공을 시작을 하셨고, 처음에는 별 느낌, 다른 느낌은 없었죠. 해도, 예, 수면의 질이 뭐 없었는데, 그게 몇 일차쯤 되니까, 아, 좀 달라진다라는 느낌이었어요.
네. 한 3일, 5일 정도 되니까요.
예,
옛날에는 잠이 안 와서 항상 음악 틀어놓고 잤거나 뭐 동영상 뭐 이런 걸 틀어놓으면 그게 한 음악도 한 다섯, 여섯 번 돌려가면서 들을 정도로 잠을 못 잤는데 이제는 노래 한 곡도 다 못 듣고 바로 자요.
예. 어, 어.
음,
그러니까 일단은 수면의 질이 많이 좋아진 거네요.
네,
예. 그럼 일단 잠은 좀 편하게 자니까, 그 이제 피로도나 이런 거는 좀 많이 좋아진 편이에요.
네, 네, 그쵸.
음, 그 한 번은 보니까 눕기공 외에 체조도 했다, 이제 이런 것도 올라오던데, 그러니까 이제 그런 여유가 조금 생기는 거야.
네, 네. 그리고 이제 눕기공 끝나고 이제 항상 그 수공을 했었거든요.
네.
수공하고 한 번씩 기체조 한 번씩 하면 효과가 좀 좋은 것 같아요.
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일단은 19일차, 19일 이제 20일차 곧 목전에 두고 있으니까 무난하게 넘어가실 것 같고, 그러면 이제 그거 외에 내가 조금 여유가 되면 더 좀 병행해보고 싶은 수련이 있다라는 건 어떤 거 있어요?
네, 네. 그거 하면 이제 기체조를 좀 꾸준히 하고 싶어요.
음, 음, 음,
하면 좀 몸이 좋아지는 걸 느끼는데, 이 또 생각을 하면 계속 하게 되는데, 이게 습관이 안 되니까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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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,
그러면은 이제 일단 눕기공의 습관화가 시작이 돼서 조금 잡혀가니까, 그죠?
네, 네,
이제 100일 도전하고 성공하고 나면 네, 조금 더 자신감이 들겠죠, 그죠?
네.
자, 두 분 다, 네, 경과 보고 고맙고요. 앞으로 꾸준히 더 잘하셔서 100일 꼭 성공하기, 네, 바랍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